뭐든지 처음 시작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대표로 백성들을 위한 제사를 드려야 되니까 얼마나 떨리고 긴장됐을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샬롬! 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여러분, 요즘 날씨가 갑자기 많이 추워졌죠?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동파 방지도 미리미리 꼭 해주세요. 오늘은 레위기 구 장 읽을 차례인데요. 일주일 동안 이 제사장 위임식이 다 끝난 제팔 일째 되는 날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 직분으로 공식적으로 첫 제사를 드리는 날이에요. 백성들 앞에서 처음으로 직무 수행을 하는 날인 거죠. 뭐든지 처음 시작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대표로 백성들을 위한 제사를 드려야 되니까 얼마나 떨리고 긴장됐을까요? 또 되게 진지하고 아주 경건한 자리이기 때문에 진짜 잘해야 되거든요. 실수하면 큰일 나죠. 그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백성들 앞에서 이 제사의 규례를 실수하지 않게 하시려고 칠 일 동안 반복적으로 이게 트레이닝을 시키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이 하나님의 빅픽처는 언제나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곳에 다 이렇게 숨겨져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쉽고 재미있게 제가 레위기 구 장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일째 되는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불렀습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송아지와 숫양을 흠없는 것으로 한 마리씩 가져오십시오. 송아지는 죄를 씻는 속죄제물로 바칠 것이고 숫양은 태워드리는 번제물로 바칠 것입니다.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오십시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르십시오. 속죄제물로 바칠 숫염소 한 마리를 가져오시오. 그리고 번제물로 바칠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시오. 송아지와 어린 양은 태어난 지 일 년 된 것으로 흠이 없는 것이어야 하오. 그리고 화목제물로 바칠 숫소와 숫양을 여호와 앞으로 가져오고 기름을 섞은 곡식제물도 가져오시오. 오늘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나타나실 것이기 때문이오. 그리하여 모든 백성이 회막 앞으로 왔습니다. 그들은 모세가 가져오라고 명령한 것을 가져와서 여호와 앞에 섰습니다. 모세가 말했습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여러분에게 하라고 하신 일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여러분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제단으로 가까이 가 거기에서 속죄제물과 번제물을 바치십시오. 그렇게 하여 형님의 죄와 백성의 죄를 씻는 예식을 행하십시오. 백성을 위해 제물을 바쳐서 그들의 죄를 씻는 예식을 행하십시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십시오. 아론은 제단으로 가까이 갔습니다. 아론은 송아지를 잡아서 자기의 속죄제물로 삼았습니다.
아론의 아들들이 아론에게 피를 가져오자 아론은 손가락으로 피를 찍어 제단 뿔들에 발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제단 아래에 쏟았습니다. 아론은 속죄제물에서 기름과 콩팥과 간의 껍질 부분을 떼어낸 다음에 그것들을 제단 위에서 태웠습니다. 아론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그리고 고기와 가죽은 아론이 진 밖에서 태웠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론은 번제물로 바칠 짐승을 잡았습니다. 아론의 아들들은 아론에게 그 짐승의 피를 가져왔습니다. 아론은 그 피를 제단 둘레에 뿌렸습니다. 아론의 아들들은 번제물의 여러 조각과 머리를 아론에게 가져왔습니다. 아론은 그것들을 제단 위에서 태웠습니다. 아론은 번제물의 내장과 다리를 씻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제단 위에서 태웠습니다. 그런 다음에 백성의 제물을 바쳤습니다. 아론은 백성의 속죄제물인 염소를 잡아서 바쳤습니다. 첫 번째 속죄제물을 바칠 때처럼 그 제물을 바쳤습니다. 그런 다음에 번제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바쳤습니다. 아론은 곡식제물도 제단에 가져왔습니다. 아론은 곡식을 한 움큼 지어 아침마다 규칙적으로 드리는 번제물에 더하여 제단에서 태웠습니다. 아론은 숫소와 숫양도 잡았습니다. 그것은 백성을 위해 바치는 화목제물입니다. 아론의 아들들이 그 짐승들의 피를 아론에게 가져왔습니다. 아론은 그 피를 제단 둘레에 뿌렸습니다. 아론의 아들들은 또 아론에게 숫소와 숫양의 기름을 가져왔습니다. 그들은 기름진 꼬리와 내장을 덮고 있는 기름과 콩팥과 간의 껍질 부분도 가져왔습니다. 아론의 아들들은 그 기름을 가슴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아론은 그 기름을 제단 위에서 태웠습니다. 아론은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를 여호와 앞에 흔들어 바치는 요제를 위한 제물로 드렸습니다. 아론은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론은 백성을 향해 손을 들고 그들에게 복을 빌어주었습니다. 아론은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다 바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단에서 내려왔습니다. 모세와 아론은 회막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다시 바깥으로 나와서 백성을 축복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영광이 모든 백성에게 나타났습니다. 여호와에게서 불이 내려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불살랐습니다. 모든 백성이 그 모습을 보고 소리를 지르며 땅에 엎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백성들 앞에서 성공적으로 제사를 마치고요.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기쁘게 받으신 모양이에요. 여호와의 영광이 불로 임해서 모든 백성들의 눈앞에 나타났다고 나와 있죠. 오늘의 내용을 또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오늘의 이 첫 제사의 준비물은 일단 제사장들이 준비할 속죄제용 제물이 흠없는 숫송아지 한 마리, 번제용 숫양 한 마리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백성들이 준비해야 되는 제물인데요. 속죄제용 숫염소, 그 다음에 번제용으로 흠없는 일 년 된 어린 양과 어린 송아지, 그 다음에 화목제용 숫소, 숫양, 그 다음에 이제 화목제에 곁들일 소제 제물로는 올리브 기름에 반죽된 곡식가루입니다. 이렇게 준비가 다 마쳐진 상태에서 우선 대제사장 아론이 그의 아들들과 함께 본인들의 속죄제를 먼저 드려요. 그리고 나서 번제를 드리는데요. 속죄제는 죄사함을 받기 위한 제사잖아요. 그리고 번제는 주님께 전적으로 헌신하겠다는 의미가 들어있어요. 이 사람들은 이미 제사장 위임식 칠 일 동안 계속 속죄제를 드렸어요. 그치만 그때는 그 제사는 모세가 주관한 제사였고 이번에는 아론이 처음으로 주도하게 되는 속죄제인 거예요. 그래서 이 아론이 백성들을 위해서 속죄제를 드리려면 우선 자기 자신부터 죄사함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먼저 나의 죄를 사함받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정결해진 상태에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이 백성들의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제사장 위임식 칠 일 동안 계속 성막 안에만 있었거든요. 근데 무슨 계속 속죄제를 드렸고 뭐 더 이상 죄 지을 게 뭐가 있을까 싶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인간은 본질적으로 날 때부터 죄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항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죄 사함을 받아야지 되는 건데, 그래서 이 부분의 내용이 좀 이렇게 심오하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이 스토리텔링 성경에는 이런 내용을 어떻게 설명되어 있냐면요. 제가 조금 읽어드릴게요. 이처럼 대제사장 아론이 취임식 제사에서 가장 먼저 자신과 자신의 아들들을 위해 제사를 드린 이유는 이러하다. 비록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대제사장과 일반 제사장으로 선택받아 이래 동안의 위임식 제사를 통해 거룩하게 구별되었지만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죄인들에 불과했다. 그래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제사를 드리기 전에 자신들부터 먼저 죄를 사함받기 위해 주님께 제사를 드려야 했던 것이다. 이것은 죄에서 자유롭지 못한 인간 대제사장의 한계를 보여준다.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잘 들어보세요. 따라서 장차 죄 없는 영원한 대제사장의 출현이 반드시 있어야 할 것임을 암시한다. 그렇다면 죄 없는 그 영원한 대제사장은 누구인가? 메시아 예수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영원한 중보자로 죄 없는 대제사장 되어 이 땅에 오신 이가 바로 메시아 예수인 것이다. 여기서 메시아는 히브리어고 헬라어로는 그리스도다. 이처럼 구약시대의 제사제도 곳곳에는 메시아 예수의 중보사상과 대속사상이 깃들어 있다. 제사제도를 살펴볼 때 언제나 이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여러분들 이제 다 이해되셨죠? 그럼 이제 속죄제를 드렸으니까 번제를 드립니다. 주님께 전적으로 헌신하겠다는 이 번제를 모든 백성들 앞에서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백성들을 위한 속죄제와 화목제 소제까지 싹 이게 차례대로 착착착 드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성소 안으로 이 사람들이 아론이랑 모세가 들어가거든요. 들어가서 이제 갔다가 금방 다시 나오는데 약간 하나님께 어, 저희 다 드렸습니다. 약간 이렇게 인사하러 보고하러 <laughs> 들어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나서 나와서 이제 두 손을 들고 백성들을 축복했을 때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불로써 나타났다는 거예요. 갑자기 큰 불길이 나타나서 번제단에 있는 모든 제물을 막 순식간에 집어삼켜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백성들은 그 모습을 보고 또다시 어, 이렇게 한번 또 하나님의 존재감 뿜뿜 느끼고서는 막 엎드려 절하고 막 난리도 아니었죠. 어쨌거나 하나님께서 이들의 제사를 이제 다 잘 받으셨고 약간 이렇게 대답하는 의미에서 그렇게 영광을 이렇게 잠깐 드러내 주신 게 아닌가, 또 굉장히 또 뜻깊은 의미 있는 날이잖아요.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렇게 이때부터 이 제사 제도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거예요. 이때는 바야흐로 출애굽 이 년째 되던 해에 주전 천사백사십오 년경에 정월 중순쯤이라고 합니다. 티엠아이였어요. 오늘날 우리는 이런 제사 없이도 일찌감치 죄사함을 받은 진짜 축복받은 민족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항상 잊지 말고 감사함으로 지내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성경 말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샬롬!